밍글라바. 저는 지금 미얀마 인레 지역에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전에는 이제 머리도 헤어컷도 좀 하고요. 푹 쉬다가 이제 오후가 돼가지고 나왔습니다. 머리가 굉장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laughs> 미얀마 스타일로 머리를 잘라가지고 굉장히 좀 이상합니다. 아, 그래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계속 눈을 찌르는 바람에 자르려고 했는데 좀 너무 이상하게 잘라버렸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이 인레 지역에서 유명한 와이너리, 와인을 만드는 그 공장에 지금 가볼 거예요. 그곳이 이제 인레 지역에서 이제 선셋으로 좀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데, 가서 이제 와인, 와인도 이제 시음을 해볼 수가 있고 되게 경치도 좋다고 해요. 그래서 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호스텔에서 빌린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갈 거고요. 자전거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이렇게 한적한 시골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자전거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 뭐 생각보다 금방 온 것 같아요. 제가 구글맵을 확인해 보니까 벌써 한 삼, 사 분만 가면은 도착한다고 합니다. 길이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와도 이렇게 걱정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까지 오르막길이 한 번도 없었고 전부 평지라서 자전거를 타도 굉장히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내에서 자전거 타고 한 이십 분이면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 Red Mountain Estate, 제가 가려고 하는 와이너리가 여기거든요. 이쪽 길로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픈 시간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네요. 시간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입구에서 자전거를 타고 한 오 분 정도 들어왔는데요. 이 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입구 쪽에다가 자전거를 일단 주차를 시켜놨어요. 여기는 완전 언덕이라서 자전거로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걸어 올라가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옥수수 밭인 것 같아요. 그 저 뒤에 보이는 데가 아마 포도밭인가? 듣기로는 근처에 포도밭이 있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네요. 아, 이거 자전거 주차하는 데가 여기 있네요. 네, 저는 모르고 입구에다가 <laughs> 주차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는 곳이 포도 농장인 것 같아요. 네, 규모는 생각보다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입구에서 걸어서 한 삼 분 정도 오면은 이제 와이너리 여기가 입구가 진짜 입구인 것 같아요. 네, 뭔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와인 tasting 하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바라본 view예요. 이제 이곳에 레드 마운틴 와이너리는 입장료는 따로 없고요. 이곳에 와인 tasting, 와인을 이제 음미할 수가 있는데 네 가지 종류의 와인을 음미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오천 짯이에요. 오천 짯을 내면은 네 가지 와인의 맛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와인을 한번 맛보도록 해볼게요. 이곳을 바라보면서 이제 와인 tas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tasting뿐만 아니라 와인을 이제 병으로 구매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제 음식도 주문해서 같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쪽은 와인을 만드는 공장인 것 같아요. 직접 여기서 생산한 포도를 가지고 여기서 직접 와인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와인 tasting을 한번 해러, 하러 가볼게요. 음, 제가 tasting을 할 네 가지 와인입니다. 화이트 와인 두 개와 레드 와인 두 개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주문한 와인이 나왔고요. 주문 와인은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Tasting만큼 가격이 저렴한데 대신 또 양도 굉장히 적어요. 한 두 모금 먹으면 없어질 만한 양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 풍경을 보면서 먹으니까 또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땅콩도 줘요. 땅콩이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tasting으로 나온 네 잔을 모두 마셨습니다. 제 입맛에는 이 Late Harvest가 가장 맞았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풍경이 좋다 보니까 한 잔, 두 잔 들이키다 보니까 또 금방 맛있어요. 근데 사실 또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한 두 번 먹으면 끝나요. 뭐 술에 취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또 이곳이 저녁이 되면은 굉장히 선셋 명소라고 합니다. 저는 아마 선셋까지는 여기 못 있을 것 같아요. 선셋을 제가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직접 오셔서 선셋을 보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이제 와인 tasting을 마치고 나왔고요. 와인의 맛을 약간은 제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면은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총 네 가지 맛을 tasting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정도는 이제 제 입맛에 맞았고 나머지 세 개는 좀 맛이 없었어요. 좀 대형마트에서 파는 그런 와인 한 오천 원짜리 와인보다는 좀 맛이 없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와인 맛을 기대하면 안 되고요. 이 배경을 보면서 와인을 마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가격이 오천 짠, 한 사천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요. 또 인레에 오셨다면은 한 번쯤 방문, 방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시내에서 자전거로 십오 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니까요. 부담 없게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셔서 이렇게 근처 구경도 하시고 포도농장 구경도 하시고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인레에서의 저의 이제 일정은 다 끝났고요. 저는 이제 드디어 이 미얀마 여행의 하이라이트인 바간으로 내일 저녁에 떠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저녁에도 이제 야간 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이고요. 그 바간, 바간에 가는 그 모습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